자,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미드벨리 쇼핑센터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도 차츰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전부터 계속 백신을 2차 접종까지 완전히 완료한 사람만 입장을 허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은 이런 공공장소라든지 뭐 식당 그런 데에 출입이 안 됩니다. 지금 앞에 아까 여자 경찰분이 보이시죠? 보통 이렇게 가드라든지 경찰분들이 쇼핑센터라든지 그 식당 같은 경우는 종업원들이 항상 fully 백신인지 체크를 하고 2차까지 완전히 맞은 사람만 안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백신 패스 제도가 이미 오래전부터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코로나라서 사실 아주 바쁜 주말이라든지 피크타임 시간에는 나간 적이 거의 없는데요. 오늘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 PC가 고장이 나가지고 PC 수리할 겸 해서 또 영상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 겸 해가지고 지금 토요일 오후 4시 정도 됐거든요. 지금 가장 번화한 시간인데 말레이시아 최대 쇼핑센터는 어떤지 지금 한번 분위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겸사겸사 나왔습니다. 제가 사람이 항상 적을 때만 나와서 그런지 생각보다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가게들도 이렇게 줄 서 있는 가게도 꽤 많은 것 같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곳 미드밸리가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시설도 좋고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그런 초대형 쇼핑몰입니다.
저도 사람 많을 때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굉장히 사람이 많아 보이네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지금 코로나라든지 백신 접종 상황을 제가 간단하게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한국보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더 확진자 수가 더 많았거든요. 10,000명, 2만 명대 계속 유지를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한국보다 약간 더 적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는 보통 하루 확진자가 약 2,000에서 3,000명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3,000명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자 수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가게 같은데 줄이 굉장히 기네요. 어떤 거 파는지 한번 가서 볼까요? 이게 뭐야? 프레첼 파는 곳이네요. 예. 말레이시아 사람이 이 가게를 좀 많이 즐겨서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또 손님이 굉장히 많네요. 제가 다음에 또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하늘길이 일반 관광객들한테는 열려있지 않습니다. 지금 랑카위 지역만 특수 관광 지역으로 해서 그곳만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것도 얼마 전부터 시행을 했고, 기본적으로 관광객은 입국이 어렵습니다. 말레이시아에는. 그렇기 때문에 확진자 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고요. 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백신 접종률이 말레이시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도 가장 높은 아주 상위권 국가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전체 말레이시아 백신 접종률이 2차까지 거의 80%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3차까지는 22% 정도고, 성인 같은 경우는 2차까지 거의 98% 정도. 성인 같은 경우는 2차 접종률이 거의 98%에 육박하고 3차까지도 30%가 넘습니다. 특히 한국과 비교해서 청소년 접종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청소년은 1차까지가 한 90%가 넘고 2차까지 완료한 청소년도 88% 정도 됩니다. 한국에 비해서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많이 높은 수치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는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한국과 동일하게 마스크들을 대부분 준수해서 거의 100%, 99% 다 잘 착용을 하고 다니고 있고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또 입장도 불허하고 알아서 마스크 쓰는 규칙은 굉장히 잘 지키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아직까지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 다니고 막 그런 사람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점 때문에라도 지금 코로나 감염자가 굉장히 급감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경이 좀 하루빨리 열려서 이곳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의 이주라든지 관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제 채널에 많이 찾아주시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말레이시아에 오셔가지고 거주라든지 관광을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도 저도 1년이나 보통 6개월 정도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2년 가까이 향후 더 길어지고 있잖아요, 분위기가. 이렇게까지 많이 길어질 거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대충 돌면서 가게들을 쭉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대충 각 층별로 각 가게들도 영상을 지금 찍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서 한국이나 해외 미국이라든지 다른 곳과 어떤 공통된 가게가 있고 또 어떤 게 다른 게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중국식 새해 Chinese New Year라 가지고 이곳 분위기도 중국 Chinese New Year에 맞게끔 인테리어를 이렇게 중앙에 해놓은 모습이네요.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국 식당도 꽤 많이 있고요. 여러 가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웬만한 상점들은 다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저번에 제가 한번 처음 오픈했을 때 한번 올려드렸는데 여기 미드밸리는 그래도 워낙 상권이 커서 그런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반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어렵고 오픈한 것도 문을 닫는 상태인데, 미드밸리는 계속 꾸준히 지금 입점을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90% 이상 다 입점을 마친 상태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조호바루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라는 파워가 있어서인지 상점들이 입점을 아주 빼곡하게 많이 한 상태입니다. 다른 쇼핑센터는 가면은 많이 좀 입점이 빠져있는 센터도 꽤 있거든요. 근데 이곳은 확실히 규모가 제일 큰 곳이라 그런지 아주 코로나 시기와 상관없이 매점이 아주 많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서비스 센터 앞에 왔는데요. 제가 지금 계속 체크를 하고 이제 기다렸는데, 이곳은 물론 휴대폰을 전문적으로 하는 데인데 맥 컴퓨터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완전 신형이 아니고 조금 된 모델이라서 두께가 약간 있거든요. 한 산지 한 5, 6년, 6, 7년 정도 된 모델인데, 제 모델 같은 경우는 뜯는 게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합니다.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얇은 거는 자기들이 체크를 쉽게 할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더 전문적으로 하는 곳에서 오픈을 해야 된다고 자기들은 이 제품은 어렵다고 하네요. 좀 더 얇은 신형인 줄 알았나 봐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전문적인데 다시 한번 찾아가서 AS를 한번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말레이시아 최대 쇼핑센터인 미드밸리 쇼핑센터를 한번 둘러봤고요. 다음에도 또 여러 가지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